샬롬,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으로 구월 칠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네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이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 바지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띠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제사장에 대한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삼으셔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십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러한 제사장들이 입을 옷에 대해서 언급하기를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자들로 제사장의 옷을 만들게 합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들의 옷을 흔히들 금의라고 합니다. 이 말은 가장 값진 옷이기도 하지만 한 땀 한 땀 장인이 만든 정말로 명품 중에 명품이 이 제사장의 옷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자칫 잘못 생각하면 제사장이 이렇게 귀한 옷을 입었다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제사장에게 가장 최상의 옷을 입게 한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말씀하는 겁니다. 그 옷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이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이러해야 됩니다. 그래서 간혹 교회 앞에 어떤 물건을 헌물할 때는 가장 귀한 것으로 헌물한다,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맥락 가운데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하나님께 드릴 때는 최상의 것을 드리는 경우가 있었죠. 그러나 그 의미보다는 가장 귀하고 귀한 예수의 옷을 입고 나아가는 것이 더 타당한 해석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는 삶 가운데 가장 귀하고 최상의 옷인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읍시다. 그리고 우리의 모습 가운데 드려지는 그 귀태나는 모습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